20년 만에 고백할 게 있다고 연락이 온 동창. 만난다, 안 만난다.
저는 일단 안 만나요. 무조건 안 좋은 일일 거고 좋은 일로는 연락하지 않아요. 근데 나쁜 일 같은 경우에 이제 마음속에 묵혀뒀다가 20년 만에 그걸 발설한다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좀 되게 에너지를 많이 쓸 것 같아서 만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유머집을 만드는 게 꿈이라는 동생 철이. 도와준다, 안 도와준다.
무조건 도와주겠습니다. 직접 유머집을 만든다는 게 좀 터무니없어 보일지 몰라도 재미있을 것 같지 않나요? 그 안에 어떤 사람들이랑 이야기가 등장할지 궁금합니다.
내 지갑에서 모르는 부적을 발견한다면 작가님은 버린다, 그대로 둔다.
내 지갑에서 모르는 부적을 발견한다면 저는 버릴 겁니다. 이유는 단순한데요. 무서우니까. 저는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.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의미도 모르겠고 정체도 불분명한 그런 것을 지니게 되었다라고 하면 깨름직해서 버리겠습니다.
길에서 떨어진 살구를 발견한다면 줍는다, 줍지 않는다.
일단 죽겠습니다. 모르는 게 약이라기보다는 아는 게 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래도 후회하고 저래도 후회할 거면 한번 먹어보고 후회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썩은 열매라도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
투명 망토가 눈앞에 있다면 입는다, 입지 않는다.
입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통제구역 이런 곳이 정말 너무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하지 말라 하면 더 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통제되거나 금지되거나 그런 공간을 조금 살펴보고 싶습니다.